걸그룹 피프티피프티가 두 번째 미니 앨범 러브튠의 로드맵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설렘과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9월 3일 0시에 공식 SNS를 통해 공개된 로드맵 파트 2는 따뜻하고 나른한 무드로 가득 찬 이미지를 선보이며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엿볼 수 있는 단서를 던졌습니다. 앞서 공개된 파트 1이 파티를 즐기는 듯한 활기찬 분위기를 담고 있었다면 이번 파트 2는 주말의 낮 시간대를 연상시키는 포근한 느낌으로 신곡의 콘셉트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팬들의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번 로드맵은 단순히 컴백 일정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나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듯한 구성으로 팬들에게 다가갑니다. 피프티피프티는 9월 6일 첫 콘셉트 포토를 시작으로 9일에는 tracklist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어 10일에는 두 번째 콘셉트 포토, 12일에는 비주얼 클립을 차례로 선보이며 신곡의 분위기와 콘셉트를 조금씩 드러낼 계획이지요. 각 날짜에 맞춰 공개되는 콘텐츠들은 팬들에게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음악 세계를 조금씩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컴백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13일에 공개될 하이라이트 메들리는 이번 컴백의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피프티피프티의 신곡 음원 일부를 들어볼 수 있는 이 메들리는 팬들에게 타이틀곡의 분위기와 음악적 색깔을 처음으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는 팬들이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음악적 시도에 대해 미리 느끼고 기대감을 더욱 높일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후 16일과 19일에는 두 개의 뮤직비디오 티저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뮤직비디오 티저는 짧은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피프티피프티의 독창적인 비주얼과 음악적 색깔을 강렬하게 보여줄 수 있는 콘텐츠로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킬 것입니다. 이 티저들은 피프티피프티의 컴백 열기를 한층 더 뜨겁게 달굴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은 물론 대중들까지도 피프티피프티의 신곡과 컴백에 대한 관심을 더욱 끌어모을 것입니다. 이번 컴백에 앞서 8월 30일에 선공개된 곡 Starry Night은 피프티피프티의 여전한 화제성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 곡은 멤버들의 다양한 콘셉트 소화력을 보여주는데 중점을 둔 곡으로 피프티피프티의 다채로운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선공개를 바탕으로 이번에 공개될 타이틀곡에 대한 기대감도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피프티피프티만의 음악적 색깔이 어떻게 표현될지, 그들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지요. 피프티피프티의 소속사 어트랙트는 이번 신곡이 Starry Night보다 한층 더 피프티피프티 본연의 음악을 담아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피프티피프티의 음악적 정체성과 색깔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날 것이라는 예고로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지요. 또한 소속사는 피프티피프티만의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 다양한 콘텐츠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밝혀 팬들에게는 이번 컴백이 그저 새로운 앨범을 기다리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피프티피프티의 러브튠 로드맵은 그들의 컴백을 기다리는 팬들에게 큰 기쁨과 설렘을 안겨주는 동시에 피프티피프티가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9월 6일부터 시작되는 다양한 콘텐츠 공개를 통해 피프티피프티는 다시 한번 그들만의 독창적인 매력을 팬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며 이번 컴백이 그들에게 어떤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피프티피프티의 무한한 가능성과 매력을 기대하며 러브튠의 공개를 손꼽아 기다려봅니다. 지금까지 샤샤TV였습니다. 샤샤TV는 기분 좋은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